당진 한 다섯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당진은 뭐 그런 거 있나? 특산물? 당진만의 머시기?
뭐 있었는데 여기 무슨 우리 그 뭐 샀어? 오. 재윤이가 개쩐다. 바로 반지
레벨 있다는 거는 많이 안 나갔다는 거거든. 서울엔 이제 이게 없어.
와. 진짜. 아, 근데 분홍색 너무 예쁘다.
그치? 근데 이거 이후
연지는 쓰러졌다.
광고 진짜 좋던데.
어 진짜?
와, 아, 토할 것 같아.
일본에서 찍은 거?
연지는 포카리를 얻었다.
아니 토하고 난 다음에 목마르다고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럼 또 토해.
음. 그런데.
그녀에겐 단 하나, 포카리만 있으면 된다.
아저씨들 다 올리고 있을 것 같아요. 바빠가지고. 소감.
뒤질 것 같아요.
아, 근데
아, 내가 제일 먼저 잡다니.
너무 신기해.
어, 이거 뭐야? 낚시는 기다림이에요.
너무 짜증나. 꼴보기 싫어.
고기가 꽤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어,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장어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지금 무슨 전략을 짜고 있죠?
슈퍼 꼴뚜기 전략입니다.
꼴뚜기를 두 개 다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뭔가 엉성하다.
호수를 하다 하다 불가사리까지 잡는데. 나도 불가사리를 잡았어요. 강다혜 씨, 바다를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다를 즐기려면 일단 들어가야 하고요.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바다 한가운데다. 그러면은 지금 살인이 일어났어요, 지금.
자 여기다가 담아가면 되겠다.
살인, 살인 장면인가요?
죽은 다음에도 그 여자는 기쁜 듯 미소 짓고 있었어요.
예포수 씨, 바다를 즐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네. 고기를 잘 잡는 겁니다.
고기를 잘 잡는 거죠. 고기 계속 올라가잖아요. 즐거워요.
지금은
재윤이 옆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반재현 씨, 고기가 안 잡히는 바다에서 바다를 즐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
뒤질 것 같아요.
아, 그, 잘 가네.
진짜?
이게 방금 방금 우리가 잡은 거야? 너무 신기해.
어.
진짜 매운탕 나올걸?
이거 먹으러 왔지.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따란.
아, 그래도 여기 또 친구들이랑 바다도 보고 낚시도 하고 소주도 마시고 아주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낚시를 온몸으로 하고 있는 그녀.
코어 운동 중이에요.
스물아홉 살인데 허리가 아프다.
이제 좀 뭔가 알게 되었어. 계속 같은 곳을 노크한다고 문이 열리진 않아.
그녀는 낚시가 익숙치 않다. 딴따라라라라라란, 딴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란.